어, 안 돼! 어! 와! 아이씨, 브레이크, 씨! 아이씨! 야, 개새끼들아! 어! 자, 이번 시간은 이제 이번 주 신규 패키지, 어, 이제 어떤 게 있나요? 요거 고대상인의 보물상자 샀고요. 이거는 근데 확정 패키지라서 따로 보여줄 건 없고, 요거 뱅쿰의 입장권 상자에서 이 레이드 입장권이랑 그 다음에 행상, 행상 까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갤럭시 스토어가 이번 주에 payback 이벤트인데요. 뭐 되시는 분들은 되시겠지만 일단 저는 이거 삼십 no payback, 어, 아, 삼십삼만 원이죠. 삼십삼만 원 no payback, 이거 사십만, 사십사만 원 no payback, 그리고 월요일날에 있었던 배낭 삼십삼만 원 no payback, 그리고 만천 원짜리 다섯 개 no payback 전패. 제발 웃는 모습 한번 보고 싶습니다. 근데 이제 이번 주 일요일날에 끝나서 다음 주 패키지를 못 산단 말이죠, 어차피. 그래가지고 잘 되신 분들은 좋으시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부럽습니다. 아, 진짜. 이게 어차피 뭐 payback 아니어도 사는 패키지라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도, 어, 루나임, 아, 근데 썸네일 그냥 안 바꿨어. 어, 썸네일 안 바꿨어. 어차피 방제 검사여가지고. 아, 그래가지고 캘린더가 사서 십 퍼센트? 십 퍼센트 payback은 없는데. 아, 아, 그거? 아, 십 퍼센트? 그니까 그거 실패. 이거 뚜껑 죄송하지만 님들 매콤님이 오백 개를 쏘시면서 이틀 동안 이 뚜껑을 열고 있지 말아라, 내가 원하는 커마를 하고, 이런 미션을 주셔가지고 오백 개 아까 쏘셨, 쏘셨거든요. 낮방송, 제가 오늘 낮방송 해가지고. 그래서 죄송합니다 님들. 얘, 얘가 <laughs> 얼굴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박싱. 어, 죄송합니다 님들 얼굴은. 자, 미션입니다. <laughs> 미션. 자, 이거 까볼게요. 와우, 많이 주긴 많이 줘. 이십사만, 토벌 이십팔만, 헐 만 육천. 주화를 많이 줘. 이게 용코도 용코고 막 그건데 일억 팔천만 개 줍니다. 일억 팔천. 이억 개 됐죠? 자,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확률에 들어갑니다. 열다섯에서 스무 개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빡! 열여섯, 딱! 스무 개 나이스. 스무 개 나이스. 딱! 열여덟, 열다섯만 안 나오면 돼. 열다섯만 안 나오면 돼. 딱! 열여덟. 딱! 열여섯. 열다섯만 나오지 말아라. 딱! 열여덟. 이런 십팔. 아, 열다섯. 아이. 딱! 아, 미친아. 아. 일단 레이드 입장권 백사십육 장. 그러면 요거 스물일곱 개 일단 깔게요. 또 계속 벌 받은 거냐고? 자, 일단 최소한 천장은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최고 보상이 좀 떴으면 좋겠어요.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태고학세 딱 한 번 봤네. 어, 태고학세 한 번. 천장 말고 그냥 생으로 나오는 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제. 요새 계속 뭘 하든 잘 안 돼가지고. 장신구 나오면 안 됩니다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. 어우, 또 보라색 볼 때마다. 어우. 호벌레이드. 어우. 아이고, 메코님 어서오세요. Hi hi. 최고보상 한번 보자. 금빛으로다가. 금빛 한번 보자. 아이, 씨부레. 어, 밥 잘 먹고 왔어요. 레이드. 아직 노뚜껑입니다. 여기 보시면, 예, 노뚜껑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. <laughs> 사람들이 계속 좀, 어, 버스, 뚜껑, 예, 덮으라고 할 때마다, 예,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어. 루나임이랑 똑같다니. 아니, 루나임이랑 똑같다니. 아이, 씨부레. 거기서도 뽑기 진짜 개털리고 있는데, 지금. 아, 최고보상 한번 보자. 맨날 천장 말고. 어? 아, 악스 나오면 안 돼. 다 왔어, 천장. 악스 나오지 말아라, 진짜. 어? 악스 나오면 안 돼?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안 돼! 오, 오, 씨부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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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랬어, 어, 어. <clears throat> 반갑다, 천장. 예, 메코님 이따 봬요. 저녁 먹고 오세요. 자, <clears throat> 천장 받습니다. 제발 금빛 네 개 아니면 세 개. 어, 어차피 연기는 잘 안 하거든요? 하... 간다. 태고장신구 제발이라니. 씨. 제발! 오케이! 금빛 가자! 아, 세 개네. 음. 좋아요. 세 개도 뭐, 네 개보다, 네, 세 개도 괜찮지. 아, 악사하는 길 어디냐. 아, 다행이다. 아, 천장 한 번 더 가라고? 가도 되긴 해. 펄 있어. 펄은 돼. 한번 갈까? 아, 근데, 어, 글쎄 고민된다. 이거 행상이 펄까지 녹일, 녹일 정도로 좋은 행상은 아니라서, 어, 엄청 좋은 행상은 아니라서 펄을 좀 모아두는 게 낫지 않을까. 어, 이번에 네 개 떴다. 근데 전 한 번도, 한 번도 안 떴어요, 지금. 한 번도 안 떠가지고. 모험의 증표 관계. 그러면 펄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? 천장 한 번만 더 볼까? 그래, 그러면 한 번만 더 보자. 음. 롤부분 트면 왠지 잘 될 것 같아. 바로는 안 나올 때도 있고 바로 나올 때도 있고 랜덤. 좋아. 그 전에 뽑는다는 마인드로. 어, 뽑는다는 마인드로. 난 근데 천장이 딱 한 번 봤어, 님들. 악세요. 그때 그 악세는 거의 다 완료가 되기 직전이었거든? 완료가 되기 직전이었는데 갑자기 악세 나와가지고 천장이 초기화돼가지고 저게. 아, 씨부레! 하하하하, 씨, 하하, 하하하, 내 천장. 아, 이러, 이렇다니까, 이 개씨, 존망게. 하지만, 아직 모른다는 거. 왜냐? 여기서 목걸이가 나오면, 목걸이! 아, 맞다. 아. 그래서요.
거의 한 만 팔치는 천장을 가져갔어요. 근데 여기서 아, 어떡하지? 한 삼만 이천사백 펄이거든요? 케이미 가운데 있다고요? 아이, 가운데 있다니. 삼만 이천사백 펄인데 한번 볼까? 어. 아, 벌칙, 벌칙이, 아, 미션 중, 미션 중. 아, 말을 잘못했네요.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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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닙니다. 미션 중이에요. 예. <laughs> 벌칙이라니. 자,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음, 그냥 가자. 삼만 이천사백 펄 뭐 쓴다는 마인드. 어차피 이만 펄 남아도 뭐. 갑니다. 설마 뽑는다는 마인드로. 그 전에 뽑는다는 마인드로. 여기서 또 악세 나온다? 그러면 진짜 장사 접자. 접자 그냥. 어? 그 전에 그 전에 이제 최고보 상태만 한번 나오면 만펄 더 있겠지. 조용 조용. 아, 한 번만 좀 뽑자. 금빛. 아, 이 미친. 아니 왜 악세만 악세만 나오냐고요. 루나 때랑 표정이 너무 다르다고요? 아니야, 루나도 진심이 표정이에요. 지금도 열심히 돌리고 있잖아요. 루나 모바일 칠십오 렙 찍었네요. 예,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. 이따 또 새벽에 할 거예요. 아크님 네 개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야, 뭐 근데 뭐 보스 사라질 게 있다? 뭐 사라졌지? 모종 나이스. 레이드 토벌 나이스. 레이드 레이드 레이드. 자, 빠른 속도로 천장 보고 있습니다. 아, 안 돼. 어, 어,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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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안 돼요. 예, 좀 참아주세요. 파도 꺼져. 파도 꺼져요. 토벌 나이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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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불안하다. 핑크빛 볼 때마다 불안해. 어? 염색약 그만 주고. 그만, 염색약 그만 주고. 삼만 칠천. 모증, 모증 나이스.
반려동물. 토벌. 어, 안 돼! 어! 와! 아이씨, 브레이크, 씨! 아이씨! 야, 개새끼들아! 어! <laughs> 아, 왜 그래? 아, 내 폰, 내 천장 캐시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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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걸이 악세만 몇 번째야, 이게. 아, 아이씨. 아, 아니, 이럴 거면 펄 안 썼지, 개씨. 아, 어, 마무리 진짜 그만하자, 영상. 아, 정리 좀 할게요. 아, 아, 일단 레이드 입장권 백팔십육. 오늘 네 번 봤어요? <laughs> 자, 성수 삼천이백. 아, 그럼 초발이 나오던 거 아까처럼 천오백. 커마 미션 중입니다. 미션 중. 디트 받고 이틀 미션 중 오백 개. 잠깐만, 그거 아니지? 좀 이따 틀게요. 좀 이따. 어, 잠깐만, 이거 너무 또 오래 걸려 틀려면. 자, 일단 끝난 게 아닙니다, 님들. 아직. 십만, 십육만, 구만 팔천, 사만, 칠만 이천. 자, 금빛 선택, 선택 상자 레이드 쓰고 여, 열 장에서 열여섯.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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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왜 이러냐? payback도 안 되더니만. 미쳤네 진짜. 나 왜 이렇게 이... 하... 아니, 유어가 적당히 나와도 됩니다. 예? 예? 디트 오자마자 갑자기 왜 이러지 이거? 디트랑 사 대가 또 안 맞나 이거? 어? 디트 오자마자 왜 이러지 이거? 미쳤네 진짜. 이, 아, 이 정도까지 안 해도 된다고! 개새끼들아! 왜 그래 진짜. 적당히 해야지. 뉴트 떡상하라고요? 예. 이런 식으로 떡상할 필요는 없는데요. 예. 여기까지. 아.